요아샬롬, 반갑습니다. 설창석 목사입니다. 우리 내일 어, 삼월 공과데이잖아요. 공과데이 공과 안내 영상을 좀 간단하게라도 찍어서 전달 드리려고 이렇게 찍게 됐습니다. 어, 아홉 시, 일 부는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사십 분까지, 이 부는 열한 시부터 열한 시 사십 분까지 줌에서 아이들과 공과를 나누실 텐데, 공과 파일은 아이들에게 카톡이나 또 문자나 전달됐을 줄로 알고요. 선생님들 거를 중심으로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복수는 하나님의 것이라는 제목입니다. 그죠? 로마 마태복음 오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어, 요즘에 이제 뉴스에 연예계나 스포츠계의 그 과거 학교 폭력 사건들이 좀 많이 나오잖아요. 어, 학교 폭력 사건들 아마 우리 선생님들도 어릴 때 이런 일들이 있었을 것 같아요. 학교에서 좀 조금 이렇게 좀 열등한 친구, 좀 뭐 학업적으로나 관계적으로 좀 부족한 친구들은 어디에나 있죠. 어디에나 좀 대부분 상대적인 것들이니까. 근데 저희 때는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저희 때는 좀 이렇게 그 만약에 친구들끼리 동네에서 놀더라도 두 편을 나눌 때에 가위바위보에서 한 명씩 한 명씩 데려가고 팀을 짤 때 한 명이 좀 어정쩡하게 남으면, 남으면 이 친구를 이렇게 깍두기처럼 이렇게, 이렇게 편승해주는, 끼워주는 그런 좀 문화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좀 부족하더라도 끼워주고 이렇게 평균을 맞춰주는. 근데 요즘은 조금 그런 부분이 좀 부족한 느낌? 그러다 보니까 좀 열등한 친구가 있으면 모두가 하나같이 좀 그 친구를 좀 이렇게, 어, 타겟으로 삼는 그런 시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다 보니, 어, 아이들이 학교 폭력과 비슷한 이러한 일들을 경험하기도 하고 또는, 어, 목격하기도 하는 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학교의 실제적인 이야기를 다루게 되면 어쩌면 학폭의 피해자가 우리 반에 있을 수도 있고 가해자가 있을 수도 있다 보니까 조금 비켜나가서 스포츠계나 연예계에 요즘에, 어, 학교 폭력과 관련된 일들이 많이 터지고 있는데 혹시 아는 거 있니? 라는 이야기를 해보면 아이들이 알 것 같아요. 어찌 뭐 어떤 일들이 있니? 선생님들 잘 모르실 수 있잖아요. 기사를 우리가 다 찾아볼 수 없으니까 혹시 뭐 아는 거 있니? 뭐 이야기해보라면 이야기해볼 수 있겠죠. 어, 그러면 이제, 어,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좀 이렇게 잘 대처할 수 있을까? 잘 해결할 수 있을까? 너희들은 생각을 어떠니? 하면 아이들이 생각을 하겠죠. 뭐 대부분은 뭐 법적으로 좀 강하게 한다든지 이런 이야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뭐 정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 아, 그렇게 생각하는구나. 아, 그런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면 성경 속으로 들어갈 텐데 악행, 악을 행하는 자들에 대한 우리들의 자세는 어떠할까? 예수님 믿고 크리스천인 우리, 하나님 믿는 우리들은 이 악을 행하는 자들에 대한 우리의 자세와 태도는 어떠해야 되는지를, 어, 함께 공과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구약 성경은 동해 보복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동해 보복법은 무엇인가? 동해 보복법이라는 용어 자체가 좀 이렇게 낯설잖아요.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용어들은 아니지만 이게 구약 성경에도 있고요. 오래전 법전에 함무라비 법전에도 동일한 표현들이 나옵니다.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아라. 이게 동해보복법. 내가 당했던 그 해를 받았던 그것을과 똑같이 보복할 수 있는 법이라고 동해보복법입니다. 사람은 어, 나에게 악행을 저지른 사람에게 보복하고 싶은 마음, 복수심이 누구나 있죠. 그런데 문제는 이 복수심이라는 게 내가 한 대 맞았으니까 나도 한 대 때릴 거야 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한 대 맞으면 두 대는 때려야 마음이 좀 이렇게 해소가 되는, 그게 복수심의 가장 큰 어, 문제나 어, 중심이 되는 것 같습니다. 복수심이라는 것이. 그러다 보니까 동해보복법이 갖고 있는 가장 핵심적인 정신은 공평과 동등의 원리라라는 거예요. 너가 한 대 맞았으면 너도 한 대 때려. 너가 이가 다쳤으면 상대편이 이를 때려. 이렇게 그 동해보복법, 동등과 공평의 원리가 이 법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번에 보니까요, 동해보복법 누가 집행합니까? A라는 사람이 나를 때렸으니까 나도 A를 때릴 거야. 이렇게 동해보복법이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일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 재판장이 이걸 판결한다라는 거예요. 너가 어떻게 해를 당했니? 그렇다면 이 사람에게 어떻게 갚아줘야 되는지를 대해서 제사장, 재판장이, 오피셜한 재판장이 이것을 판결해서 집행한다라는 것입니다. 즉 개인과 개인이 동해보복법을 사용해서 적용할 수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개인과 개인이 이걸 하게 되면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그 복수심이라는 게 더 지나칠 수 있다라는 치명점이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 사람이 보복을 하면 또 저 사람이 또 보복하고 이 사람과 연계된 또 다른 사람이 보복하고 보복의 악순환이 계속 돌아가는 것입니다. 계속 돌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보복의 악순환을 오피셜한 재판장을 통하여서 끊어내는 것, 이것이 동해보복법의 원리가 되는 것이죠. 삼 번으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가 마태복음 보고 있으니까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악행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대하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어, 말씀을 그대로 가져왔습니다. 중요한 단어 단어에 블랭크를 넣어놨는데요. 자음이 있으니까 아이들이 찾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구든지 내 오른뺨, 제가 저기 오른뺨이거든요. 오른뺨을 치거든 왼뺨도 갖다 대라 라는 거예요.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달라면 겉옷까지도 줘라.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하면 그 사람과 십리를 동행해라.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고 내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오른뺨입니다. 오른뺨. 내 오른뺨을 상대편이 내 오른뺨을 어떻게 쳐야 될까요? 대부분 오른손잡이잖아요. 오른손잡이니까 내 오른뺨을 치려면 이렇게 쳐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손등으로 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른뺨 이, 이렇게 칠 수는 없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칠 수 없죠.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예요. 대부분 오른손잡이라고 봤을 때, 즉 상대편에 이렇게 이렇게 때리는 건 폭력에 해당하겠죠. 때리고 싶어 폭행이지만 이렇게 치는 것은 이렇게 치는 것은 상대를 더 모욕하는 행위입니다. 두 배로 모욕하는 것이죠. 그 사람의 인격을 모욕하는 것입니다. 고발해서 속옷을 달라 합니다. 여기서 속옷이라는 것은 우리 지금 일상에 이런 옷입니다. 속옷이라고 해서 러닝셔츠나 팬티 같은 속옷이 아니라 이런 일상복이고요. 어, 여기서 겉옷은 외투가 되겠죠. 즉 속옷은 여러 벗이 있을 수 있는데 겉옷은요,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 예수님이나 제자들이 입었던 옷 있잖아요. 이렇게 한낮에는 햇빛을 가리거나 뭐 바닥을 깔거나 여러 용도로 쓸 수 있겠죠. 또는 팔레스타인 지역이 그 기온차가 크잖아요. 일교차가 크니까 밤에는 외투가 이렇게 이불이나 침낭 같은 역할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중요해요. 생존에 필요한 아주 생존의 기본권이 되는 것이 바로 겉옷입니다. 근데 속옷을 달라 하는데 이거 충분히 이렇게 주고도 내가 다른 옷도 가질 수 있지만 나를 고발해서 그렇게 할 경우에 내가 겉옷까지 줄 마음으로 나의 기본권인 나의 권리를 포기하는 것, 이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고요. 오리를 가자. 이게 리라는 계산이 우리 선생님이 지난주 가르치셨잖아요. 일, 리가 일 리가 한 오백 미터. 그 사전에 찾으니까 사백 미터 정도로 잡더라고요. 오백으로 잡는다면 오리면은 이 점 오 킬로미터, 이 점 오 킬로미터 됩니다. 십 리는 오 킬로미터가 됩니다. 오 킬로미터. 그래도 좀 감이 좀 안 잡힐 수 있죠. 제가 지도를 찾아보니까 분당 우리 교회 드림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이 점 오 킬로미터면 북쪽으로는 이매역을 좀 더 지나 태원고 정도, 이매역과 야탑역 사이가 좀 이게 이 점 오 킬로미터가 되더라고요. 남쪽으로 가면은 이 점 오 킬로미터가 미금역 좀 되는 것 같아요. 미금역. 미금역 정도. 또 동쪽으로 가면 율동공원 정도. 이쪽으로 서쪽으로 가면은 서현의 이제 판교도서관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오 킬로미터, 십 리죠. 오 킬로미터는 북쪽으로는 어 저기 성남시청을 넘어가더라고요. 성남시청을 넘어가고 또 남쪽으로는 오리, 오리역, 십 리인데 오리역, 거기까지가 한 십 리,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 정도의 캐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걸어간다면 얼마나 될까요? 제가 율동공원에 사니까 만약 오리일 경우에 율동공원 걸어가는데 한 사십 분, 제가 그 출근을 걸어서 자주 했거든요. 한 사십 분, 조금 이렇게 조금 빠른 걸음입니다. 천천히 뭐 핸드폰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딱딱딱딱 걸어서 한 사십 분 정도 걸려요. 그러니까 오리를 가려면 한 사십 분 정도 걸어가는 겁니다. 십, 십 리를 가자면 두 배가 되겠죠. 그러면 한 팔십 분, 한 시간 넘는, 한 시간 반가량이 되는 거리입니다. 근데 단순히 이 당시에 로마 치하에 있는 피정복 국가는 정복 국가가 이제 피정복민에게 억지로 오리를 시킬 수 있는 거예요. 억지로 짐을 옮겨야 돼. 너 이거 짐 지고 어 저기 뭐 율동공원까지 가! 할 수 있는 거예요. 피정복 국가가 정복 국가 민족들에게 억지로, 그게 합법적인 거예요. 그런데 억지로 오리를 가자 하더라도 십리를 가라, 십리를. 두 배를 가라, 두 배를 가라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어.
바꿔 말해서 심리를 가겠다라는 마음을 가지면 오리를 어떻게 갈까요? 기쁨으로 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그런 마음, 오리를 가는 것도 불평과 짜증스러움이 아니라 심리를 갈 마음을 갖는다면 오리도 기쁨으로 갈 수 있다. 어, 그리고 나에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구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마라. 나에게 있는 것을 flowing 하는 거죠. 흘려보내. 어, 내 주머니에 있는 것들이 나를 마치 바벨탑을 쌓듯이 축적하고 쌓아놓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흘려보내는 거죠. 흘려보내는 거예요. 흘려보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 내 배를 불리고 재산을 축적해놓고 평생 쓰지도 못할 그 돈을 가지고 있기 위해서 주는 거 아니잖아요. 뭐 요, 요즘에 뭐 엘에이치라든지 뭐 이런 이게 이제 많이 나오잖아요. 정치인들이 이렇게 많은 재산을 축적하는 거. 그 비용이 보니까 단순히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아니에요. 천만 원, 이천만 원이 아니라 억대인데 뭐 수십억, 수백억인 거예요. 그 수백억이 정말 필요합니까? 우리가 일생을 살아가는데. 내가 아침에 밥 먹고 점심에 밥 먹고 저녁에 밥 먹고 밤에 잠잘 때 이불 덮고 잠자고 하는데 그 수백억이 필요하냐고요. Flowing, 흘려보내. 평균케 하시는 하나님 앞에 높은 산은 낮아지고 산골, 그 산골짜기가 메워지는 그 일들을 세례 요한은 자기가 그 사명이라 했는데 우리에게도 그런 사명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예수님 우리에게 악행하는 자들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적극적인 우리의 삶의 형편을 따라서 돕고 헌신하는 일들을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사 번입니다. 악행하는 자들에 대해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았던 신앙의 선배들이 있습니까? 오히려 나에게 악행을 했지만 어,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사는 거 쉽지 않잖아요. 오른발 때는 어떻게 왼발을 갖다 댑니까? 이렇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까? 과연? 예수님이 그렇게 살았습니다. 누가복음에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로마 병사들이 뺨을 때렸습니다. 사람들은 침을 뱉었습니다. 예수님의 옷자락을 벗겨다가 자기들이 나, 가위바위보에서 제비 뽑아 나누기도 했습니다. 스데반은 어떻습니까? 사도행전 칠 장 육십 절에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자식에게 돌을 던지는 거예요. 뭘 했다고? 하나님 말씀을 설교했을 뿐인데 왜 돌을 던집니까? 돌을 던진 저들을 향해 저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는 기도를 했던 스데반 집사님이 있습니다. 혹시나 우리 주변에 이런 삶을 유사하게 실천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는지도 한번 돌아보면 좋겠고요. 이게 좀 우리가 좀 어려운 이야기잖아요. 그리고 성경의 이야기만 이야기하면 우리 삶과 너무 동떨어진 것 같은데, 삶 속에서 원수에 대한 예수님의 삶과 예수님을 믿고 닮아가는 나에게 주는 교훈과 적용은 무엇입니까? 할 때에 실제적으로 우리가 좀 더 가까이 있는 이야기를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두 사람 정도로 좀 생각해 봅니다. 손양원 목사님, 그 여수 반란 사건이었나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좀 찾아봐야겠네요. 거기에 그 당시 두 명의 아들이 죽습니다. 그죠? 유학까지 준비했던 아들인데 두 아들이 죽었는데 두 아들을 죽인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양자 삼았습니다. 양자. 양자 삼았죠.
그분이 목사님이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한번 자료는 다시 띄워드릴게요. 용서와 사랑으로 품으시는, 원수를 오히려 사랑했던 손양원 목사님, 사랑의 원자탄이라는 별명이 있지 않습니까? 또 짐 엘리엇, 에콰도르의 선교를 갔던 그 이십 대의 젊은 그 선교사님, 짐 엘리엇뿐만 아니라 그의 친구들이 더 있었죠. 네 명, 다섯 명 있었죠. 도착하자마자 그 원주민의 칼에 찔러 죽었습니다. 그들의 손에는 총이 있었다고 해요. 총이 있었지만 그 원주민을 쏘지 않았습니다. 칼에 맞아 순교했죠. 그런데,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그 선교지 에콰도르 사람들이 원주민이 다 예수 믿게 됐어요. 왜, 왜 그렇게 됐을까요? 짐 엘리엇의 사모님 엘리자벳 엘리엇과 그의 동역자들이 그곳에 들어가서 또다시 사역을 했거든요. 남편을 죽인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선교 사역을 했기에 그 지역이 예수 믿는 부족민이 되고 실제로 짐 엘리엇을 죽였던 사람이 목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주변에 이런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예수님의 이 신앙의 삶의 모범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이런 작은 내가 할 수 있는 영역 안에서 어떻게 실천할 수 있는지를 이야기 나누고 서로를 위해서 응원하고 기도하면서 마치면 좋겠습니다. 어, 산상수훈을 따라가고 있는데요. 예수님의 주옥 같은 이 메시지가 우리의 삶으로 적용하는 데는 참 많은 도전과 용기가 필요한 것 같아요. 서로서로 응원하면서 작은 한 부분까지 실천해 볼 수 있도록 서로 격려하고 또 그 삶의 원리들을 함께 나누는 공과데이가 되면 좋겠습니다. 내일 풍성하고 은혜가 가득한 공과데이 되기를 축복하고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샬롬.